여기가 서울 도심 한복판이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시장도 구경하고 엽전으로 점심을 먹고
우와, 신기하다.
먹는 재미는 2배, 경험은 3배. 그리고 이렇게 시원한 계곡까지 만날 수 있는 길. 카페에서 전망을 즐기며 잠시 쉬어가는 힐링 시간까지. 서울 도심 속 숨은 힐링 코스, 지금부터 함께 걸어볼까요?
꽉 잡아 출발합니다.
놓치면 안 돼요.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걸어가 볼까요? 시작은 경복궁역 1번 출구. 여기서 통인시장까지 쭉 걸어갑니다. 이 길은 점심 무렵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통인시장 안에는 특별한 방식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도시락 카페가 있거든요. 엽전을 바꿔 도시락통을 들고 시장 구석구석을 다니며 음식을 담는 재미, 고르는 순간도 즐겁고 먹는 순간은 더 행복합니다.
우와. 아까 나 팥죽 먹을래. 팥죽 하나 먹어. 이 동전이 하나에 500원 정도 되는 건가 봐. 그치? 여기가 더 맛있겠다. 여기다 놓을까?
저희도 이것저것 담다 보니 분식 위주가 되었는데 음료까지 챙기고도 엽전이 남아 환불까지 했답니다.
그걸로 음료수나 저기 국물 이런 것도 판대. 위에.
이렇게 담은 음식은 3층 식당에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배도 든든해졌으니 시장 반대쪽 골목으로 나와 천천히 걸어 올라가 봅니다. 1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길, 혹은 마을버스를 타면 더 편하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박노수 미술관 그리고 윤동주 시인의 하숙집 터도 스쳐 지나가는데요. 잠시 발걸음을 멈춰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타나는 곳, 수성동 계곡. 겸재 정선의 그림 속에도 담겨 있을 만큼 아름다운 이곳은 아파트 철거 과정에서 다시 빛을 보게 되어 현재는 서울시 기념물로 지정된 소중한 계곡입니다. 빌딩 숲을 지나 만나는 이 작은 계곡은 도심 속에서 잠시나마 숨을 고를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계곡을 지나 이어지는 길은 인왕산 자락길. 수성동 계곡을 벗어나면 바로 인왕산 자락길로 들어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곳 수성동 계곡에서 윤동주 문학관까지 자락길을 1.4km 정도 걸을 거예요. 중간중간 오르막도 만나고 내리막길도 지나가지만 힘들지 않은 길입니다. 어린아이들도 쉽게 걸을 수 있는 난이도는 쉬움의 길입니다. 걷다 보면 우측편으로 서울 중심인 광화문 일대가 보이는데요. 고도가 조금 높아지면서 도심을 내려다보는 풍광도 점점 좋아지고요. 지나가다 거북이 약수터가 나왔는데 어미 거북이와 아기 거북이가 더워 보여 물 한 바가지 적셔주고 다시 걸어갑니다. 푸른 숲 냄새를 맡으며 오르락내리락 걷다 보면 문득 멋진 카페 하나가 등장합니다. 여기는 초소책방 카페. 1968년 김신조 사건 이후 경찰 초소로 쓰이던 공간을 지금은 누구나 커피 한잔하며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놓았다고 해요. 잠시 쉬어가며 커피를 마시니 창문 너머로 펼쳐지는 전망도 참 근사했습니다.
인왕산 초소 책방이래, 초소.
길의 끝자락에는 윤동주 문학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는 촬영이 어려워 담지는 못했지만 시인의 삶을 조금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이었어요. 바로 앞에는 청계천 발원지 표식도 보실 수 있습니다. 북악산에서 흘러내린 물이 청계천으로 이어진다니 아까 만난 수성동 계곡의 물줄기도 결국 청계천으로 이어지겠죠. 오늘의 종착지는 창의문. 길이는 길지 않지만 시장에서의 맛, 계곡의 시원함, 숲길과 문화까지 함께 만날 수 있었던 알찬 산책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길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꽉 잡으세요.